안녕하세요. 그래머티비 승익쌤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면접에 되게 사소한, 음, 정말 중요하진 않은데 사소한 팁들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알려드릴 팁은요, 여러분들이 인사할 때 있잖아요. 들어가서 인사할 때 인사를 먼저 하고 나서 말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건 아닌 거예요. 인사를 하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근데 우리는 원래 보통 이렇게 인사를 하잖아요. 어른들 만나면은 안녕하세요 이러잖아요. 근데 이거는요, 말이 뭐 이렇게 약간 <laughs> 움직이면서 이상하게 들리거든요. 그래서 면접을 갔을 때에는 딱 의자 앞에 서가지고 이렇게 인사를 먼저 정확하게 하고 일어난 다음에 정면을 보고 면접관들을 보면서 안녕하세요 라고 말하는 게 정해진 건 아니에요. 정해진 건 아닌데 훨씬 더 준비된 사람처럼 보이고 더 자신 있고 당당하게 느껴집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앉아야 되는데 앉으라는 말을 안 하면은 알아서 딱 앉아주면 되고요. 자, 두 번째 이제 사소한 팁은 앉을 때 이렇게 편하게 앉으면 안 됩니다. 어, 엉덩이를 최대한 의자 어, 끝으로 가지고 가가지고요, 좀 불편하게 앉아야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알죠? 엉덩이가 의자 뒤로 가면은 아무래도 자세가 좀 이상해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엉덩이를 딱 끝에만 걸쳐 가지고요, 아주 그럼 공손해집니다. 그리고 허리를 딱 펴요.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훨씬 더 자세가 좋아지고요. 또 사소한 팁, 턱은 드는 것보다는 당기는 게 좋습니다. 이 진짜 사소한 건데 말할 때 우리가 좀 생각 안 나고 이럴 때 제가 지금 턱이 좀 들리죠? 이 생각이 안 나는 거야. 실제로는 턱을 당기고 자신 있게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좋고요. 자, 마지막 사소한 팁입니다. 이건 사소하지 않은 건데요. 웃으셔야 돼요. 미소를 띠고 이야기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어, 막 어려운 얘기한다고 막 디엔에이 얘기하고 막 지엠오 얘기한다 그래서 막 인상을 쓰면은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아요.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요, 좀 이렇게 웃으면서 미소 띠면서 이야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사소한 팁 마치고요. 또 궁금한 거 댓글 달아주시고요. 안녕.